안녕하세요. 포스포츠입니다. 삼월 육일 일요일 새벽 두 시 삼십 분 라리가 라요바예카노 대 아틀레틱 빌바오 경기가 예정되어 있습니다. 해외 유명 예측 사이트들은 어떤 팀의 승리를 예상했는지 저와 함께 사이트 하나하나 보면서 알아가 보도록 합시다. 첫 번째 사이트 라리가 익스퍼트 살펴보겠습니다. 라리가 익스퍼트는 일 대일 무승부를 예측했습니다. 두 번째 마이티팁스 보러 가시죠. 마이티팁스는 라요승을 예측했습니다. 세 번째 후스코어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후스코어드는 이 대이 무승부를 예측했습니다. 다음 사이트로 넘어가기 전에 광고 보고 가시죠.
저희 카카오톡 스포츠 토론방에 오시면 더 많은 정보와 확실한 적중픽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매일 다양한 실베터들의 정보 및 픽을 무료로 제공받으실 수 있습니다. 국내 최대 스포츠 토론방 오시는 길은 영상 하단 댓글창 링크 참고해주세요.
네 번째 스코어 이십사 라이브 확인하러 가시죠. 스코어 이십사 라이브는 라요승을 예측했습니다. 다섯 번째 프리딕트 살펴볼게요. 프리딕트는 일 대일 무승부를 예측했습니다. 마지막 사이트 포어벳 살펴볼게요. 포어벳은 이 대일 라요승을 예측했습니다. 지금까지 총 여섯 개의 사이트를 알아보았습니다. 마지막으로 이해하기 편하게 종합적으로 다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라리가 이스포트는 일 대일 무승부를 예측, 마이티팁스는 라요승을 예측, 후스코어드는 이 대이 무승부를 예측, 스코어 이십사 라이브는 라요승을 예측, 프리딕트는 일 대일 무승부를 예측, 포어벳은 이 대 일 라요승을 예측했습니다. 총 여섯 개 사이트 중에서 각각 세 개 사이트에서 무승부 및 라요승을 예측했습니다. 그리고 최근 저희 가족방 문의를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. 조만간 주소 공개 예정이오니 조금만 기다려 주시길 바랍니다. 저희 가족방에 입장하시면 해당 정보보다 더 확실하고 승률 높은 정보가 많으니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영상 유용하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